오늘 우리는 인류 역사상 가장 위대한 발명품 중 하나이자 우리의 삶을 지배하는 가장 강력한 힘, 바로 돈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여러분은 돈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 단순히 물건을 사고 파는 수단일까요? 아니면 그 이상의 의미를 가지고 있을까요? 오늘 영상에서는 돈의 본질부터 시작해 돈이 어떻게 탄생하고 진화했으며 현대 사회에서 어떻게 작동하는지, 그리고 미래에는 어떤 모습으로 변할지 그 모든 비밀을 파헤쳐 보겠습니다. 아마 이 영상을 보고 나면 돈을 바라보는 시선이 완전히 달라질 거예요. 그럼 돈의 흥미로운 세계로 함께 떠나볼까요? 1. 돈의 가치와 유동성 문제. 먼저 돈이 우리에게 어떤 의미인지, 그리고 돈이 제 기능을 하지 못할 때 어떤 비극이 벌어지는지 레바논의 사례를 통해 살펴보겠습니다. 2019년부터 시작된 레바논의 경제 위기는 상상 이상의 현실을 보여주었습니다. 은행에 돈이 있어도 인출할 수 없는 상황. 현금이 있어도 물건을 살 수 없는 상황. 바로 돈의 유동성 문제가 극단적으로 나타난 경우입니다. 이 영상에서 우리는 돈이 있어도 돈을 찾을 수 없게 된 부자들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들은 은행 계좌에 수백만 달러를 가지고 있었지만 정작 필요한 순간에는 단 한 푼도 꺼낼 수 없었습니다. 돈이 종이 쪼가리가 되어버린 것이죠. 상상해보세요. 평생을 바쳐 돈을 벌었는데 그 돈이 휴지 조각이 되어버린다면 어떤 기분일까요? 돈을 버는 데 들인 시간과 인생을 잃어버린 사람들의 분노와 절규를 느끼게 될 겁니다. 그들에게 돈은 단순한 교환 수단이 아니라 삶의 노력과 미래를 담보하는 약속이었으니까요. 그렇다면 화폐 가치가 무너졌을 때 사람들은 무엇을 가지고 거래할 수 있을까요? 레바논에서는 달러가 사라지자 사람들은 금, 식량, 심지어는 약품으로 물물 교환을 시작했습니다. 이는 돈의 가장 기본적인 기능인 교환의 매개가 얼마나 중요한지, 그리고 그 기능이 사라졌을 때 사회가 얼마나 혼란스러워지는지를 여실히 보여줍니다. 돈은 단순히 숫자가 아니라 사회 구성원들의 믿음 위에 서 있는 거대한 약속인 것입니다. 2. 돈의 역사와 진화 차에서 종이돈까지. 그렇다면 이 돈이라는 개념은 언제, 어떻게 시작되었을까요? 인류는 처음부터 종이돈을 사용했을까요? 절대 아닙니다. 돈의 역사는 인류 문명의 역사와 함께 진화해왔습니다. 놀랍게도 과거 중국에서는 차가 돈으로 사용되기도 했습니다. 차 덩어리는 저장하기 쉽고 나누기 쉽고 무게를 측정하기 쉬웠기 때문이죠. 이처럼 역사 속에서 돈은 조개 껍데기, 소금, 보리, 은, 금 등 다양한 형태로 존재했습니다. 중요한 것은 저장 가능하고 교환 가능한 모든 것이 돈이 될 수 있었다는 점입니다. 하지만 돈의 역사에서 가장 혁명적인 변화는 바로 종이돈의 등장입니다.
13세기 동방견문록으로 유명한 마르코 폴로는 원나라에서 지폐라는 기이한 물건을 목격하고 경악했습니다. 나무 껍질로 만든 종이가 어떻게 돈이 될 수 있단 말인가? 하지만 이는 세계 최초의 종이돈인 송나라의 교자에서 시작된 동양의 혁신적인 발명이었습니다. 종이돈의 등장은 거래를 훨씬 쉽고 빠르게 만들었습니다. 무거운 금화나 은화를 들고 다니지 않아도 되었으니까요. 하지만 동시에 새로운 문제도 발생했습니다. 바로 위조 지폐입니다. 종이돈은 실물 가치가 없기 때문에 누군가 가짜 돈을 만들면 그 가치가 쉽게 흔들릴 수 있었죠. 이 문제를 해결하고 돈의 신뢰를 구축한 주체는 바로 국가였습니다. 국가는 화폐 발행을 독점하고 그 가치를 보장함으로써 돈에 대한 사람들의 믿음을 공고히 했습니다. 이 돈은 국가가 보장한다 라는 약속이 있었기에 우리는 안심하고 종이돈을 사용할 수 있게 된 것이죠. 하지만 돈의 진화는 여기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20세기 중반 세계 경제를 지탱했던 브레튼 우즈 체제와 금본위제의 붕괴는 돈의 역사에 또 다른 대전환을 가져왔습니다. 더 이상 돈이 금과 같은 실물에 묶여있지 않게 된 것입니다. 이제 돈은 신용을 기반으로 하는 명목 화폐 시대로 접어들었습니다. 국가의 신용 그리고 사람들의 믿음이 돈의 가치를 결정하는 시대가 된 것이죠. 3. 현대 경제와 돈의 작동 방식. 그렇다면 현대 사회에서 돈은 어떻게 작동할까요? 은행은 어떻게 돈을 만들고 중앙은행은 어떤 역할을 할까요? 은행의 지급준비율이라는 개념을 통해 돈이 어떻게 무에서 유를 창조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은행은 고객이 예금한 돈의 일부만 남겨두고 나머지는 대출해줍니다. 예를 들어 100만 원을 예금하면 은행은 90만 원을 다른 사람에게 대출해주고 그 90만 원은 다시 다른 은행에 예금됩니다. 이런 과정이 반복되면서 최초의 100만 원은 몇 배로 불어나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신용창조의 마법입니다. 우리가 쓰는 돈의 대부분은 실제 현금이 아니라 은행 시스템 안에서 만들어진 신용인 셈이죠. 하지만 이 신용창조는 양날의 검과 같습니다. 송나라의 화폐 발행 실패 사례는 통화량 조절의 중요성을 극명하게 보여줍니다. 너무 많은 돈을 찍어내면 돈의 가치가 떨어지고 물가가 폭등하는 인플레이션이 발생합니다. 코로나19 팬데믹 시기 각국 중앙은행은 경제를 살리기 위해 막대한 유동성을 공급했습니다. 돈을 엄청나게 풀었다는 뜻이죠. 이로 인해 주식, 부동산 등 자산 시장이 과열되는 현상이 나타났습니다. 돈이 너무 많아지면 돈의 가치가 하락하고 결국 우리의 구매력도 떨어지게 됩니다. 결국 돈은 믿음 위에 서 있습니다. 남들도 이 돈을 사용한다는 믿음, 은행에 맡기면 언제든 찾을 수 있다는 믿음, 그리고 국가가 이 돈의 가치를 보장한다는 믿음. 이 믿음이 흔들리는 순간 돈은 무너지고 사회는 혼란에 빠지게 됩니다. 4. 금리와 인플레이션. 돈의 가치를 이해하는 데 있어 금리와 인플레이션은 빼놓을 수 없는 중요한 개념입니다.
이 두 가지는 우리의 지갑과 삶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일본은 오랫동안 초저금리 시대를 겪었습니다. 돈을 빌려도 이자가 거의 없었죠. 하지만 동시에 디플레이션, 즉 물가가 지속적으로 하락하는 현상에 시달렸습니다. 물가가 떨어지니 사람들은 소비를 미루고 기업은 투자를 줄이는 악순환이 반복되었습니다. 최근에는 전 세계적으로 고물가 현상이 심화되면서 금리의 중요성이 더욱 부각되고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개념이 바로 명목금리와 실질금리입니다. 명목금리는 우리가 은행에서 받는 이자율을 말하고 실질금리는 명목금리에서 인플레이션율을 뺀 값입니다. 인플레이션이 높으면 아무리 높은 명목금리를 받아도 돈의 실질 가치는 오히려 줄어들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은행 이자가 5%인데 물가가 10% 올랐다면 내 돈의 구매력은 오히려 5% 감소한 것이죠. 인플레이션은 우리의 구매력을 야금야금 갉아먹습니다. 어제 1만 원으로 살 수 있었던 물건을 오늘은 1만 1천 원을 줘야 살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이는 우리의 행복을 방해하고 미래를 계획하기 어렵게 만듭니다. 마치 보이지 않는 세금처럼 우리의 부를 조금씩 가져가는 것입니다. 흥미롭게도 국가가 세금 대신 화폐를 찍어내면서 발생하는 인플레이션은 사실상 전 세계 인구가 나눠내는 세금과 같다고 볼 수 있습니다. 국가가 돈을 많이 찍어내면 그 돈의 가치는 떨어지고 그 부담은 결국 돈을 사용하는 모든 사람들에게 전가되기 때문입니다. 5. 빚과 신용사회. 현대사회에서 돈은 빚과 떼려야 뗄 수 없는 관계입니다. 빚은 우리에게 기회를 주기도 하지만 동시에 큰 위험을 안겨주기도 합니다. 은행은 우리가 예금한 돈을 바탕으로 대출을 해주고 그 대출 이자를 통해 수익을 얻습니다. 대출은 기업에게는 투자의 기회를, 개인에게는 주택 구매나 사업 시작의 기회를 제공합니다. 하지만 대출은 동시에 빚이라는 그림자를 동반합니다. 만약 채무자가 빚을 갚지 못하게 된다면 어떻게 될까요? 그 손실은 단순히 채무자 한 사람에게만 국한되지 않습니다. 은행은 손실을 입고 이는 예금자에게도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결국 채무자의 빚은 우리 모두에게 돌아오는 손실이 될 수 있습니다. 2008년 글로벌 금융위기는 돈이 가진 위험성을 극명하게 보여준 사건입니다. 당시 위기는 복잡한 파생 상품과 서브프라임 모기지에서 시작되었습니다. 돈 위에 돈을 쌓아 올리는 복잡한 금융 상품들이 거대한 거품을 만들었고 그 거품이 터지면서 전 세계 경제가 휘청거렸습니다. 돈은 단순히 교환의 매개체가 아니라 잘못 다루면 거대한 재앙을 불러올 수 있는 위험한 존재이기도 합니다. 6. 새로운 화폐의 등장과 미래, 디지털 화폐의 시대. 이제 우리는 돈의 또 다른 변곡점에 서 있습니다. 바로 디지털 화폐의 시대입니다. 최근 나이지리아는 현금 회수와 함께 디지털 화폐를 도입하는 과감한 화폐 개혁을 시도했습니다. 이는 현금 사용을 줄이고 투명한 금융 거래를 유도하며 정부의 통제력을 강화하려는 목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전 세계 많은 국가들이 중앙은행 디지털 화폐 CBDC 도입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21세기 돈의 개념을 송두리째 흔든 또 하나의 혁신이 등장했습니다. 바로 비트코인과 같은 암호화폐입니다. 암호화폐는 국가나 중앙은행의 통제를 받지 않고 개인 간의 거래를 통해 가치를 형성합니다. 이는 국가가 아닌 개인이 돈을 발행한다는 점에서 엄청난 논쟁과 가능성을 동시에 제시합니다. 과연 암호화폐는 미래 화폐의 주류가 될 수 있을까요? 핀테크 기술의 발전은 돈의 미래를 더욱 예측 불가능하게 만듭니다. 스마트폰 하나로 모든 금융 거래가 가능해지고 인공지능이 우리의 자산을 관리하며 블록체인 기술이 금융 시스템의 투명성을 높일 것입니다. 미래의 돈은 어떤 모습일까요? 현금은 완전히 사라질까요? 아니면 또 다른 형태의 돈이 등장할까요? 결론. 오늘 우리는 돈의 본질부터 역사, 그리고 미래까지 여정을 함께했습니다. 돈은 단순히 숫자가 적힌 종이 쪼가리가 아닙니다. 돈은 인간의 믿음과 욕망이 투영된 사회적 약속이며 우리의 삶과 사회 시스템을 움직이는 강력한 엔진입니다. 돈은 우리에게 자유와 기회를 주지만 동시에 탐욕과 위험을 품고 있습니다. 돈을 이해하는 것은 단순히 부자가 되는 방법을 아는 것을 넘어 세상을 이해하고 더 나은 미래를 만들어가는 데 필수적인 과정입니다. 이 영상을 통해 돈에 대한 생각을 다시금 해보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또 다른 흥미로운 주제로 공부해 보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